단순한 찜질, 온열기 돈만 버리고 제대로 된 효과는 전문 센터에서 받던 적외선 케어. 온열, 진동, 4단계 조절까지 4가지 기능을 하나로 다! 까치홈 적외선 마사지기 착용만 하세요. 얇은 초정밀 그래핀 필름 발열 방식으로 전체가 고른 열 전달. 40도 저온에서 55도 고온 찜질까지 4단계 조절. 허리 찜질은 물론 욱신욱신한 팔다리 깔고 앉으면 좌욕처럼 배가 차고 힘든 분도 뜨끈뜨끈. 660나노미터에서 850나노미터까지 적외선 케어.
센터에 받으러 왔다 갔다 힘들기도 하고 돈도 만만치 않았는데 이젠 집에서 매일 하니까 너무 좋네요.
근육 속속속 자글자글 강렬하게.
하루에 8, 9시간 이상 서서 일하거든요. 허리, 팔, 다리 안 힘든 데가 없는데 적외선 마사지 안 하면 안 되죠.
고되게 일한 허리에도 뭉치고 힘든 어깨 등에도 무리가 온 무릎에도 배가 차서 고민될 때도 모두 모두 전신 어디나 적외선 케어. 전문센터 방문하면 적외선 케어 1회 3만원, 5만원, 매번 돈 내고 하면 1년이면 대체 얼마? 이제 한 달 2만원도 안 되는 한돈 17,900원 내고 평생 케어. 1년 내내 하루 500원도 안 되는 돈. 매일매일 허리도 무릎도 전신 곳곳 날아갈 것처럼 가뿐해지는 비결. 이제 적외선이 답입니다.